여러분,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에 대한 배반의 역사이기도 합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강력한 지파로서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배신해버렸고 우상을 또 섬겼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놀라운 사랑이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 광야에서 돌보셨고 가나안 땅에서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필요하지 않다고 여기기까지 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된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겼으면 좋겠고요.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시고 보호자이시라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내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광야에서 그냥 갖다 내버린 게 아니라 알아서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라고 내모신 것이 아니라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시작과 이스라엘의 존재의 의미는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어떻게 합니까? 배가 부르고 번영을 누리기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곧바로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교만해져서 우상을 섬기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세상을 따라가 버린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되어서 살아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세상과 섞여버리고 오히려 세상을 쫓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한 그 어떤 것도 그들을 구원하지 못할 것이다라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아니면 참된 구원과 보호를 얻을 수 없습니다. 인간들이 아무리 발버둥치고 애를 쓰고 몸부림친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공덕을 쌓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없으면 구원이 없고 하나님이 없으면 진정한 보호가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시작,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의 여정조차도 하나님에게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존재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잘난 것이 우리의 존재 이유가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 이유는 하나님 안에 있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면 우리의 삶도 진정한 의미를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거죠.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아무리 환경이 좋은 곳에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버리면은 생명이 끊어져 버린 것과 마찬가지고 호흡이 끊어져 버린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삶의 의미도 잃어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유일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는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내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그 교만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필요를 채움 받고서도 교만해져 가지고 하나님을 잊어버렸다고 그랬잖아요. 배부르고 안전, 안정된 상태에 이르게 되니까 오히려 하나님을 불필요하게 거추장스럽게 여겨버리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이 길로 걸어가야 된단다, 그게 귀찮아져 버린 것입니다. 지 힘으로 조금 걸을 수 있게 되니까, 지 힘으로 조금 살만하니까 부모의 은덕을 다 잊어버리는 불효자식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그냥 내 알아서 할게요. 귀찮게 하지 마세요. 나 알아서 잘합니다. 그런 것쯤은 이제는 엄마 아빠보다 내가 더 잘합니다. 엄마 아빠가 뭐 현실 생활에 대해서 뭐 잘 아시나요? 이제는 이 현대 생활에 더 잘 적응하고 더 잘 헤치며 살아갈 것은 접니다. 제가 알아서 다 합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세상 모르잖아요 이제. 이렇게 말하는 불효자식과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랬습니다. 배부르고 등 따시고 편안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거추장스러운 것이 되어버린 것이죠. 육 절 말씀에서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풍요를 구하면서 하나님을 떠나버렸을 때에 결국 그들에게 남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심판과 고통뿐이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존재 그 자체를 중요하게 여기는 자녀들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아버지 어머니는 그냥 계셔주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우리 옆에 계신 것만으로도 든든하고 나에게 의미가 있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시지 않고 그냥 가만히 계시는 분만이 아니잖아요. 사실 하나님은 생각만 해도 우리에게 감사가 되고 생각만 해도 마음이 든든하고 그런 존재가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버리고 나니까 그들에게 돌아오는 게 뭔가요? 더 평안할 줄 알고 더 번영될 줄 알았는데 결국에는 심판과 고통뿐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받고 하나님이 아닌 세상을 더 의지할 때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물질적 풍요, 안정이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것이 더 심해지게 되면은 그것이 곧 하나님이 되어버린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정이 하나님이 되어버리면 안 됩니다. 풍요로움이 하나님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하나님이 주신 풍요이고 하나님이 주신 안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에게 늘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겸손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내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해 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쓰고 성령께서 인도하는 대로 사용하면서 하나님이 없는 풍요를 경계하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뭐냐 하면은 다시 한 번 더 강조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곧 우리의 삶의 의미라는 것입니다. 생명줄이 끊어져 버리면 의미가 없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을 때에 그들이 진정한 백성이 되었고요, 관계가 끊어지면 그들의 존재 의미도 사라져버리는 그런 역사였잖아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살아가면서도 그 은혜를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면서 우상을 숭배하는 엄청난 그런 죄를 지어버렸지 않습니까? 그 결과로 그들은 광야로 되돌아가야 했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잃어버릴 위기에 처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삶의 의미이고 우리 가치의 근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 버리면 세상적인 풍요, 세상적인 안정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잠시뿐이고 우리의 삶은 결국 공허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빠져버리면 앙꼬 없는 찐빵이 되리고 공갈빵이 되어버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중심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참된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우리의 가슴 속에 아로 새겨야 되는 것이죠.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소중히 여기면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삶을 발견하고 또 의미 있는 삶을 살아내는 그런 신앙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면서 참된 구원자 되신 하나님께 의지하면서 그 하나님의 품에서 하나님이 주신 복락을 누리는 그런 삶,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